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3절에서 4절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여러분들 환영하고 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또 우리 시온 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하고 또 우리 김소영 권사님 오르간 연주 들으니까 아주 참 좋네요. 네, 찬양 가운데 은혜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있는 분과도 인사할까요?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세요 했는데 무슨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죠. 오늘 오르간 연주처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지나간 밤에 편히 쉬셨죠? 네, 잠도 잘 자고, 저도 지난밤 잠 잘 자고 초저녁부터 <laughs> 잠이 들어가지고 또 꿈도 꾸고, 그래서 꿈 얘기는 하지 않겠지만 그렇게 잠을 주시는 하나님, 그것도 은혜잖아요. 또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아침에 주일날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준비하여 예배하는 이 예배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 하나도 없어요. 캄캄한 밤에 별빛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게 되고, 저는 말이죠, 저녁 노을 지는 시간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 제가 어머니 생각도 해요. 왜냐하면 어릴 때 저녁에 으스름을 해주면 광호야 빨리 들어와라, 밥 먹어라 그래. 그러는 어머니의 음성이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무더운 여름을 지내고 이제 가을을 맞이하고 있는데 문득 하늘을 쳐다보는데 하늘이 파란 게 가을 하늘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하늘을 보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제는 꽃들도 이제는 시들시들해지고, 그리고 낙엽도 이제 하나둘 떨어지게 되고, 이 계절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이제 사계절이 뚜렷해서 특별히 더 하나님의 은혜를 이 계절 속에서 오묘하게 느끼죠. 봄이 되면 파릇파릇해지는 그런 이제 새싹들이 돋아나는 모습을 보면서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또 겨울이 되면 눈 내리는, 그리고 눈 덮인 그런 자연을 보면서 야, 그 눈 덮인 모습이 참 경이롭고 아름다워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 없어요. 여러분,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잖아요. 오늘 오르간 연주, 우리가 연주로만 들었지만 거기 하나님 은혜에 대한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오늘 우리들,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감을 늘 감사하고 그 감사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께 존귀한 주님을 찬양한다고 했는데 늘 찬양하며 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은 시편 56편 1절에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호소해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다윗은 지금 말할 수 없는 어려움 속에 있어요. 그래서 쫓겨다녀요. 피해 다니고 그리고 고난 가운데 있어요. 망명하면서 이제는 미친 척 해야 되고 생명 부지하는 것을 위해서 온갖 고초와 어려움을 다 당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런 가운데 지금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에도 그런 어려움과 고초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은 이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구원을 해달라고 그렇게 시편을 통해서 말씀해요. 고백해요. 시편 51편 1절에서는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간절하고 절박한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호소하죠. 그리고 이제 훗날 다윗은 이런 고백을 시편을 통해 합니다. 시편 84편 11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이 얘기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캄캄한 시절 나의 해가 되어 주셨고, 내가 말할 수 없는 많은 공격을 받을 때 나의 방패가 되어 주셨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내가 이렇게 살아왔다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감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향하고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은혜로 응답해 주심을 믿습니다. 때로는 어두움의 해가 되어 주시고 때로는 말할 수 없는 공격 속에서 방패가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필요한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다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믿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바울은 이런 고백을 했어요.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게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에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떠오른 찬양이 있어요. 그 찬양이 얼마나 참 감사한지 그 찬양을 고백하면 눈물이 나요. 이런 찬양이죠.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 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이 찬송을 부르면 막 위로가 돼요. 이 찬송을 부르면 그냥 감사가 넘치게 돼요. 지금 내 삶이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막막하고 답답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큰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족함을 고백할 때 그것이 얼마나 감동인지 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때로 여러분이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 여러분 원치 않는 질병 속에 아파하고 신음하고 있나요? 고통의 나날을 보내고 계신가요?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모자라지 않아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차고도 넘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묶임 속에 여전히 풀리지 않는 문제 속에 막막하고 답답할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은 넉넉한 은혜로 우리의 묶임도 풀어주시고 문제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삶에 하나님은 은혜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많고 너무너무 큰데 그 중에 최고가 있어요. 그 중에 가장 큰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시고 구원하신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였냐 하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위해 이 땅에 내어주셨고, 그리고 십자가의 대속의 제물이 되게 하셨고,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대신 살게 하신 은혜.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어요? 어찌 그 은혜를 우리가 다 표현할 수 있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 대신해서 죽게 하고 우리를 살려주신 그 은혜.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죄와 사망 가운데 빠져 있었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 베풀어 주신 거예요. 자기의 아들을 보내주셨고 그 아들을 나의 죄를 대신하여 대속의 제물이 되어 십자가에 죽게 하셨고, 그리고 나를 구원해 주셨단 말이죠. 이보다 더 큰 은혜는 그 어디에도 없을 거예요. 우리는 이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2장 5절에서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여기서 이 은혜는 어떤 은혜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잖아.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 내어주신 그 은혜로 구원을 받은 줄 믿습니다. 세계 모든 사람들이 부르는 애창하고 그리고 감동하는 노래가 있어요. 여러분도 잘 아는 노래, Amazing Grace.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우리 원로 목사님 같으면 손들어 그랬을 텐데 벌써. 그리고 이 찬송 다 불렀을 텐데 제가 하니까 손도 안 드네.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찬양을 부르면서 감동해요. 그리고 막 눈물 흘리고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 찬송을 부르는 이유는 뭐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운 거야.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건짐받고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영생의 은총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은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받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은혜냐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은혜야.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까지 사랑하신 은혜야. 여러분, 한 여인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유대인들이 둘러싸가지고 돌로 치려 합니다. 때마침 예수님 계시니까 예수님에게 시험하여 묻습니다. 예수님, 저 여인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는데 유대법에 의하면 돌로 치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을 던져라. 그래도 그들이 좀 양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양심도 없어, 사람들이. 그래도 돌 던지는 사람들이 있거든. 그런데 그때 그 사람들은 그래도 양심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죄 없는 자가 돌을 던져 그랬더니 다 자기가 죄인인 걸 알고 아무도 돌을 던지지 못하고 돌을 내려놔요. 그리고 떠났어요. 예수님도 여인과 만나서 단둘이 있을 때 말합니다. 나도 너의 죄를 묻지 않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이 같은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받은 은혜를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일 우리가 죄를 심판받는다고 한다면 어느 누구도 그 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용서받을 수 없는 이 죄까지도 용서해 주신 것 아니겠어요? 그것도 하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나를 위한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용서받은 자야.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받은 자로 오늘 우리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모인 이 에클레시아, 이 공동체는 은혜 공동체라고 말합니다. 우리 교회는 은혜 공동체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 모인 이 모임, 은혜 공동체예요. 그 은혜 공동체에 은혜가 많죠. 에? 근데 은혜 공동체에 은혜가 많아야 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무한한 은혜, 엄청난 은혜, 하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은혜를 받은 그 감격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모였는데, 이 공동체가 그러면 은혜가 넘쳐나야 되는데 은혜가 없대. 은혜가 없대. 은혜의 공동체인데 은혜가 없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오늘날 이 은혜를 잃어버린, 은혜가 없는 이 공동체가 다시 은혜를 회복하는 공동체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도봉교회는 은혜 공동체인데 저는 이 은혜 공동체가 은혜가 넘치는 공동체가 되길 축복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 공동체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가 서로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야만 은혜 공동체를 회복하는 거야. 근데 오늘날 하나님의 은혜는 다 받았으면서 오늘 이 공동체 속에서 우리들은 서로 은혜를 나누지 못해 서로 시기하고 서로 미워하고 서로 다투고 서로 분쟁하고 서로 분열하고, 그러니 이 은혜의 공동체에 은혜가 없다고 말하지요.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은혜의 공동체인데, 하나님 은혜의 공동체인데, 이제 이 은혜의 공동체가 은혜 없는 공동체가 아니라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로 서로 은혜를 나누는 가운데 은혜가 넘치는 공동체로 건강하게 세워지게 되길 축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용서해야 돼요. 무엇보다도 용서가 필요한 것 같아요. 오늘 가족들 사이에도 서로 용서하지 못하고, 친구들 사이에도 서로 용서하지 못하고, 그래서 저도 문득문득 생각나요. 미워. 그리고 막 서운해. 그리고는 아예 얼굴도 보기 싫어. 막 관계가 자꾸 서운해져. 그래서 저도 속으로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회복하길 원합니다. 서운한 것도 좀 내려놓고 미운 것도 좀 내려놓고 혹시 내게 잘못했던 거 있다 할지라도 내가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매 순간순간 자꾸 그렇게 내 스스로에게 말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고백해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인간적인 감정을 가지고 사는데 인간적인 감정에 따라 하면 아이, 그거 밉지, 그거 용서가 안 되지, 그거 어떻게 용서해 줄 수가 있어? 그렇지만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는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야 우리 서로 안에, 이 공동체, 은혜 공동체 안에 우리 성도들의 관계 속에서 서로 용서하는 모습이 있어져야, 그래야 이 공동체가 은혜의 공동체로 든든하게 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용서에 대한 말씀을 하시되 70번씩 7번이라도 해라, 그렇게 말했어요. 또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용서에 대한 것을 가르칠 때 어떤 사람이 엄청나게 많은 빚을 졌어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빚이에요. 그래서 임금님이 그 빚을 탕감해 주었어요. 그랬더니 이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 말이지, 길 가다가 자기에게 요만큼 빚을 진 가난한 사람을 만났는데 그 가난한 사람 막 윽박질러, 야, 너 왜 그 돈 빨리 안 갚어? 너 빨리 갚어. 안 갚으면 너 감옥에 보낼 거야. 결국 감옥에 보냈어요. 이 사실을 임금이 알고 괘씸한 거야. 그래서 빚을 탕감해 준 그걸 다시 도로 옥에다 잡아가더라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늘 우리들은 갚을 수 없는 그 빚을, 그 죄의 빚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갚아주신 거죠. 그리고 탕감해 주신 거지. 나의 죄를 씻어주신 거지. 그런데 나는 형제의 요만한 죄, 그것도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그리고 서로 팔을 나누고 분당짓고 그렇게 하고 있다면 어떻게 이 은혜 공동체가 은혜 공동체가 될 수 있겠어요? 또 교회에 은혜가 없다고 이야기해요. 왜 은혜가 없다고 이야기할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용서하지 않기 때문이고, 용서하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 생각해 봤더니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고 말씀하셨고 너희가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랬는데 이것이 율법의 완성인데, 그런데 오늘 우리들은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랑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용서 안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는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다는 얘기는 뭔 줄 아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 용서하지도 못하고 사랑하지도 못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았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 헛되이 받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내 마음속에 미움이 있다면 빨리 버리시고요. 내 마음속에 이제 분노가 있다면 빨리 내려놓고, 용서하지 못한 자가 있다면 용서하고요. 더 많이 사랑할 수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사랑하는데 어떤 사랑입니까? 내가 사랑하기 쉬운 사람 사랑하는 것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제가 제 아내를 사랑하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 혹시 내게 좀 잘못하고 그래도 금방 용서가 되잖아. 에? 아내니까, 자식이니까. 근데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가 서로 함께 공동체 속에서 너와 나가 만날 때 우리 성도들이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까지 사랑할 수 있다면 그게 진짜 사랑이죠. 나와 전혀 상관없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면 그게 진짜 사랑이지. 이런 사랑이 있었을 때 이 은혜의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이 공동체가 오늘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서하는 우리의 모습 속에 더 은혜의 공동체로 든든히 세워지고, 이 공동체 속에 오는 모든 사람들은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또한 어떤 은혜입니까? 십자가의 은혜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십자가의 은혜라고 하는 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죽으신 거예요. 그 십자가의 은혜 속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순종이 있고 결단이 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 앞에서 겟세마네 기도에 들어갑니다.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는 어떤 내용입니까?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게 인간적인 마음이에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순종이에요. 이게 결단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는 결국 어떤 기도였습니까? 인간적인 생각에는 이 잔이 지나가기를 원했지만, 그러나 아버지의 뜻을 내가 순종하겠어요. 아버지의 뜻이라면 내가 그 아버지의 뜻대로 하겠어요. 결단한 거죠. 여러분, 왜 은혜의 공동체인 이 교회에 은혜가 없다고 하는 줄 아세요? 이 공동체 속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순종과 결단이 있으면 이 은혜의 공동체가 은혜 공동체가 되는 건데, 그런데 여기 있는 하나님 은혜 무한히 받은 오늘 우리 모두가 이 공동체 안에서 아버지의 뜻보다는 내 뜻대로 하려고 하고, 내 생각대로 하려고, 자기 고집대로 하려고, 내 판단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다 자기 생각이잖아. 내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택하려고 하고, 여기 하나님의 뜻을 찾는 고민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결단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내 뜻을 내려놓는 순종이 있어요? 만일 그렇게 우리가 순종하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래서 그것을 붙잡는 결단이 있다면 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이 공동체가 더 은혜가 넘치는 공동체가 되는 줄 믿습니다. 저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내 뜻이 아니라, 내 판단이 아니라, 내 눈에 내 마음에 좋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든지 그 뜻을 우리가 순종하는, 그리고 그것을 붙잡고 결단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교회는 은혜 공동체예요. 우리 모두가 은혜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은 교회를 향해 은혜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 잘못은 누구입니까? 그 사람들의 잘못이 아니라 우리들의 잘못입니다. 왜? 우리가 서로 은혜를 나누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서로 먼저 용서하고 서로 먼저 사랑하고 할 수만 있는 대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고민하고 그 뜻을 분별하고 그 뜻을 붙잡는 순종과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었다면 우리는 은혜 공동체로 세상 사람들에게도 칭찬받고 은혜 공동체로 건강하게 세워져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모쪼록 우리 도봉교회가 여러분들의 그런 아름다운 사랑과 또 용서와 그리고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순종과 결단을 통해 은혜 공동체로 잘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들이 모여 은혜 공동체인 교회를 이루었는데 하나님이 교회 안에 은혜가 없다고 말합니다. 서로 사랑이 없어요. 서로 용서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순종과 결단이 부족했습니다. 이제 다시금 은혜 공동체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용서가 먼저 있게 하시고 서로 먼저 사랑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잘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 뜻을 붙잡는 순종과 결단을 통해 우리 도봉교회가 은혜 공동체로 건강하게 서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일어나.